장어 한 마리였어.
아이고,
뭐야?
그 결과 내가 잡은 장어에서
어머머, 또 빠진다.
물을 안에 먹었네. 야, <laughs> 망둥어를 얘가 이 이놈이
망둥어를 얘가 먹는구나.
어머머,
먹어서
새로운 사실이네.
저거 어떻게?
이런 거 처음 봤네, 그지?
이거 어떻게?
아, 이거 들어서 꺼내면 돼요.
아, 이거 조금 이따 꺼내면 되는데, 와, 자, 이 장어 뱃속에서 이게 나왔습니다.
응. 어디가 이걸 먹고.
<laughs> 이런 것도 처음 보네.
야, 웃긴다, 정말.
아, 장어가 망둥어를 먹네요.
장어 뱃속에 망둥어 먹은 거를 장어가 먹어서, 그래서 이걸 잡혔는데,
이걸 잡혔는데, 장어가 이걸 먹었어. <laughs> 그래가지고.
먹었지. 그러니까 이걸 지금 바늘에 이게 걸려 있으니까 장어 입에서 나온 거지, 이게 지금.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장어는 밑에 떨어져 있잖아, 이게.
응,
응? 이런 경우도 있을 수가 있는 겁니까, 여러분? 참. 오, 이건 가벼운가 왜? 그 동호회에서는 이걸 올리니까 내가
응. 와,
야, 크다.
이런 거, 이건 뉴스 나와야 돼, 이거.
와.
아, 잡으셨어.
어.
괜찮아.
설명을 하세요.
이어서 시절버님이 장어 한 수를 또 올렸습니다.
젠틀님 이거. 뭐야, 난 미꾸라지. <laughs> 너무했잖아, 이거. 너무했잖아. 예, 빨리 살려줄게요.
그래요.
저것도.